스승의 날 기획, 나는 선생님입니다를 만나보겠습니다.
교사라면 누구나 갖고 싶어 하지만 요즘 세상에는 쉽게 가질 수 없는 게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존경과 신뢰를 이끌어내는 힘, 바로 교사의 권위입니다. 대전 탄방중학교.
이 중학교에는 학생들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김정석 선생님이 있습니다.
여러 번 지적해도 아이들이 말을 듣지 않을 때는 화를 내고도 싶지만 선생님에게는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한 학생을 혼내켜서 혼내켰는데 걔가 학교를 무단으로 이탈을 했어요. 그래서 걔가 집에 안 들어가고 이렇게 방황하다가 사법 처리를 받는.
그때 일은 김정석 선생님에게 아직도 미안함과 부끄러움이 뒤엉킨 상처로 남아있습니다.
이후 선생님은 아이들을 이해하기 위한 수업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전국에서 모인 백여 명의 교사들이 각자 비용과 시간을 투자해 한 달에 두 번씩 공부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상처를 받은 선생님들의 사연도 기억에 남습니다.
애들한테 이렇게 좀 이해를 많이 못 받았거든요. 네, 교원 평가를 했는데 어, 저한테 막 욕을 써는 거예요. <laughs> 그때는 막 아, 정말 죽고 싶었어요.
그런데도 계속해서 아이들을 이해하기 위해 함께 정보를 교환하고 공부하는 선생님들.
동료 교사가 흘리는 눈물의 의미를 잘 알고 있는 김정석 선생님. 다음 날 교사 공감교실 두 번째 과정은 학생들 마음을 좀 더 가까이 느껴보는 역할극입니다.
내가 학생? 자기는 선생님이지. 코디 해주세요. 음.
선생님들의 기억 속에 가시처럼 박힌 상처를 나누고 각각 학생 역할과 선생님 역할을 맡아 당시 상황을 재현해보는 건데요.
다시 학교로 돌아온 김정석 선생님, 아이들의 상담을 시작합니다.
상담을 통해 상처를 치유받았던 김정석 선생님. 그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에 선생님도 상담을 통해 아이들의 고민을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칭찬을 말하고 칭찬을 듣는 수업을 할 거예요.
오늘은 칭찬 수업 날인데요. 아이들이 선생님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한다고 합니다.
뭐를 말하고 뭐를 듣는다고요? 칭찬을 말하고 칭찬을 듣는다.
그 기다려줄게라고 하셨던 기억, 어, 선생님이 기다리시기 전에 빨리 찾아뵐게요. 선생님 정말 감사하고 사랑해요.
너무 조급하게 하지 생각하지 말고 너무 빨리 찾으려고도 하지 말고 네가 원하는 거 계속 찾아가. 지금도 그거 하고 있잖아. 그리고 그래, 고마워.
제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선생님의 권위 아닐까요?
엄격하고 위험 있는 선생님의 권위가 아닌 사랑으로서의 권위를 보여줘서 보는 내내 마음이 따뜻했습니다.
이 학년 때 담임 선생님, 담임 선생님 너무 반가워가지고 그냥 저절로 안게 됐어요. 너무 좋았어요.
가르쳤던 아이들이 언제 어디서나 나를 반갑게 맞아주는 것. 그것이 선생님의 가장 큰 기쁨 아닐까요?
다음 편 이 부에서는 교실에서 찾은 행복을 이야기해 봅니다.
사전적 의미로 교실은 학습 활동이 이루어지는 방입니다. 하루 네 시간에서 많게는 아홉 시간까지 듣고 말하고 공부하고 교실은 아이들의 성장 시간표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장소입니다. 그것이 약 칠십 제곱미터의 교실이 즐겁고 행복해야 하는 이유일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에게 교실은 어떤 의미일까요? 충격적인 단어들이 눈에 띕니다. 아이들의 답변은 즐거움이나 행복과는 너무도 거리가 먼 것들입니다.
교실하면 떠오르는 단어들이 부정적이어서 안타깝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걸까요? 서울의 한 고등학교로 가봅니다.
학교에 난데없이 호랑이 탈을 쓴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만나는 아이들마다 반갑게 손바닥을 마주치는 정체불명의 남자. 호랑이 탈의 주인공은 놀랍게도 교장 선생님.
와, 교장 선생님이셨어요?
이 년 전만 해도 중화고는 학생들과 선생님 모두에게 즐겁다고 말하기 힘든 곳이었습니다.
네.
소위 말썽 많은 학교였던 거죠.
선생님들이 아이들과 친밀감을 높이면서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학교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사람들이 중화고의 기적이라고 부를 정도로 학생들과 선생님 모두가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낸 겁니다. 교장실은 언제나 학생들이 모여들어 시끌벅적 북새통을 이루기 일쑤입니다.
이곳은 교장실인데요.
막 가져가고 싶은 만큼 가져가, 가져가고 싶은 만큼.
아이들과 벽을 허물기 위한 교장 선생님의 또 다른 전략은 맛있는 강냉입니다.
달짝지근 고소한 미끼로 아이들의 마음을 낚는 거죠.
하나, 둘, 셋.
학생들의 표정이 밝아 보여서 보기 좋더라고요.
오, 오, 박수 쳐줘야지.
맛있는 간식 먹.
언제든지 누구한테든 무슨 얘기해도 어, 이렇게 받아들여지는 그런 공간이죠, 그죠? 그리고, 그리고 정말 재밌어야 돼요. 즐거운 공간 교실이 되면 지금 뭐 정말 고민한 학교 폭력 문제, 내 아들 선생님한테 해야 되는 문제, 친구 뭐 따돌림, 뭐 사이버 그런 것들도 그거는 뭐 그런 단어 자체가 이상할 정도로 평화로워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즐겁고 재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학교에서 가장 권위적으로 보일 수 있는 교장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먼저 다가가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순천의 한 고등학교에는 사랑을 가르치는 안준철 선생님이 있습니다.
오케이. 고유강. 오, thank you.
별난 방법으로 출석을 부르는 안 선생님. 선생님이 눈을 맞추며 이름을 부르면 학생들은 사랑해요 라고 영어로 대답합니다.
이호진. I love you too.
<laughs> 기분 좋아지는 출석 확인 방법이네요.
그렇죠.
매를 드는 대신 아이들이 달라질 때까지 기다려준 선생님.
선생님의 사랑은 아이들도 변화시켰습니다.
일 년 늦게 복학해서 힘들어하던 원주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 원주 얘기 한번 해볼까? 원주야, 사랑해.
네, 저도요.
<laughs> 지금은 이러지. 옛- 옛날 버전으로 한번 해보자. 원주야, 사랑해.
왜요?
선생님은 절대 절대 제가 아무리 크더라도 잊을 수 없는 선생님이 되실 것 같으세요. 잡아주지 않으셨다면 이대로 끝나버렸을 텐데 그때 잡아주셨으니까 제가 여기까지 왔으니까 잊을 수 없는 선생님이 되실 것 같아요.
안준철 선생님은 오늘도 아이들의 마음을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먼저 다가와 손 내밀고 제자들과 눈높이를 맞추고 사랑으로 품어주는 선생님. 선생님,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진정한 스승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었던 다큐멘터리 나는 선생님입니다 였습니다.